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쌤입니다. 자, 실무 엑셀, 자, 3분 만에 배우는 실무 엑셀 내용을 갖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름과 점수가 들어가 있고요. 요 점수 부분의 합계를 구하고자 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수식에, 리본 메뉴에 수식 있죠. 수식에 가셔가지고 자동 합계 보이시죠? 자동 합계 이렇게 눌러서 합계라고 하시면 sum이라고 들어갑니다. 자, 이 sum이라고 들어가고 블럭 설정을 이렇게 잡고 엔터를 입력을 해주시면 0이 나오죠. 자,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상하죠? 자, 이렇게 0이 나오는 이유는요, 여기 점수 값이 여러분들 뭘로 돼 있죠? 숫자 데이터가 아니라 문자 데이터이기 때문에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90, 82, 77, 65, 58, 그죠? 여기는 95였죠? 자, 이렇게 입력했을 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자동 합계를 갖다 이렇게 눌러서 합계라고 하시면 범위가 감싸지는 거 보이죠? C열 2부터 C열 6까지 엔터 하시면 377이 나옵니다. 자, 이거 나오지 않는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문자 데이터이기 때문에 엑셀에서 문자 숫자가 같이 입력되면 계산이 되지 않습니다. 왜? 문자 데이터 처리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럴 때 해결하는 방법을 갖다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 있다. 이럴 경우는요, 여러분들 이 문자를 갖다가 이 개라는 문자를 갖다 다 없애버리면 되죠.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홈에 가셔가지고 홈에서 맨 끝에 편집, 자, 거기에서요 찾기 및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만요, 이렇게 찾기 및 선택. 자, 거기에서 바꾸기라고 있죠. 바꾸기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는 단축키를 알려드리면요, Ctrl H라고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범위 잡았죠? 컨트롤 키 누르고 H를 누르시면 단축키가 바로 나옵니다. 찾아 바꾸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찾을 내용에다 개자를 써주세요. 이렇게 개. 바꿀 내용에다가는 아무것도 적지 마십시오. 이렇게 비워놓으세요. 그리고 모두 바꾸기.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자, 개자가 다 없어지면서 뭐가 된다, 여러분들? 바로 문자 데이터가 숫자 데이터로 변경되면서 합계가 구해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다? 여러분들 이렇게 문자 숫자 섞여 있을 때 그 문자만을 없애고자 할 때 어떻게 해요? 찾아 바꾸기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 문자 데이터를 숫자로요. 자, 실무에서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수 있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